어, 이제 우리 학생들이, 우리 사회복지 학생들도 뭐 여러 가지 노인, 아동, 뭐 여러 가지 문제점하고, 이제 뭐 결론에 보면 맨날 홍보 캠페인이 나오는데, 별 도움이 안 돼, 홍보. 누가 뭐 여러분 관심 있어요? 누가 뭐 하는데. 근데 만약에 하려고 그러면 이제, 어, 그래도 공익 광고 차원이 좀 사람들이 좀 보고, 요새 저출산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어, 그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마다 어, 본인들이 많이 보는, 어, 매스 미디어가 있잖아요. 이제 거기에 대해서 노인들에게 이런 것들을 노인이 스스로 하, 하려고 하면 노인들에게 이제 아까 얘기했던 이제 정부가 모두 가서 이 노인 학대를 예방할 수 있, 지금 천만 명이에요, 어르신들. 그래서 새 서구에서 강조하는 거는 셀프 케어. 이제 혼자 스스로. 근데 셀프 케어에는 밥을 잘 먹는 것도 좋고 병원에 가는 것도 있지만 내가 학대 상황에서 어떻게 극복할 거를 포함해서 이제 그런 것들도 이제 필요한데, 아, 우리나라는 아닌 거죠. 그래서, 어, 이 학대 예방 행위를 활성화시킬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개인이. 그 다음에, 어, 아까 요양시설 뭐예요? 교육을 계속 시켜서, 어, 이거는 잘못된 거다. 어, 충분히 이해하고 지금 노동 환경에 앉아서지만 이것도 경미한 학대고 이게 쌓이면, 어, 여러 가지 중한 범죄로 되다. 이런 것들을 계속 지속적으로 강조를 시켜.